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에코살림 대표 김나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물건 받으셨을 때 혹시 이 책자도 받으셨나 모르겠는데요. 저희는 생활 속 유해물질을 알리고 그 생활 속 유해물질로부터 좀 더 안전한 세상을 만들고자 자연비누, 자연화장품, 자연세제, 자연향초, 그리고 생활용품들을 만드는, 자연의 물질로 만드는 대체물질을 만드는 그런 교육을 하고 있는 환경단체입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그 물품 받아보셨어요? 거기에 뭐뭐 들어있는지 보셨어요? 네, 비누 베이스라고 하는 게 들어있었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단단하게 생긴 바로 이것이 비누예요. 그러면 도대체 비누를 줘서 무슨 비누를 만들려고 그러나? 또 도대체 이 비누는 어떤 걸로 만들어졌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이 비누의 이름은 MP 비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M이라고 하는 거는 melt, 녹이다 라는 뜻이고요. P라고 하는 거는 pour, 어디 어디에다가 붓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MP 비누 베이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바로 MP 비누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말 그대로 녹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저희가 얘를 잘라서, 잘게 잘라서 열을 가해가지고 녹여볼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MP 비누 베이스를 이용해서 여기 안에 좋은 물질들을 좀 많이 넣어서 비누를 만들고자 해요. 자, 그 다음에 이 비누가 P, pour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디 어디에다가 붓다. 자, 그래서 이 비누틀들을 받으셨을 거예요. 물론 색깔들은 좀 다 다르시겠죠. 빨강색, 파란색, 연두색 뭐 다양하게 받으셨을 건데 이걸 바로 실리콘 몰드 또는 비누틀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녹인 비누액에다가 좋은 물질들을 좀 많이 넣고 잘 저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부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비누를 녹이기 위해서는 어떤 게 또 필요할까요? 네, 맞아요. 냄비가 필요하죠. 자, 저는 손잡이가 달린 바로 이 스텐 비커를 사용을 하지만 집에서는 어떤 거든지 상관없습니다. 녹일 수 있는 용기면 다 돼요. 그래서 집에서 냄비 있으시면 냄비 쓰시면 되고요. 또는 뭐 나는 유리 손잡이가 달린 유리 냄비를 쓸 거야 하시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자, 스텐이나 유리를 준비하시고요. 되도록이면 양은 냄비나 알루미늄 냄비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알루미늄이나 양은은 그 겉에 있는 나쁜 유해물질들이 녹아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스텐 냄비, 되도록이면 유리 냄비를 준비해 주세요. 자, 그리고 저을 수 있는 수저 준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야겠죠? 녹일 수 있는 거. 저는 지금 핫플레이트 또는 인덕션 이런 걸 사용을 할 건데요. 집에서 핫플레이트나 인덕션을 쓰셔도 좋고요. 또는 우리 집에는 가스레인지만 있어요 이러신 분들은 가스레인지 사용하셔도 돼요. 자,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 너무 센 불 안 돼요. 약한 불, 아주 약한 불에서 시작을 해주셔야 되고요. 곁에 있어 주세요. 비누가 잘 녹는지 지켜봐 주시고요. 비누를 태우시면 안 됩니다. 끓이셔도 안 돼요. 그래서 아주 약한 불에서 비누가 잘 녹는지 지켜보고 있다가 다 녹으면 내려서 그 다음에 재료들을 넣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어떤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안에 들어있는 요 물건들을 다 받으셨을 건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뭐뭐가 들어있는지 다 동일하게 받으셨을 거예요. 자, 여기 안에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저랑 같이 만들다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설명서를 보시고 따라 하셔도 되고요. 아, 아이들하고 만드시는 분들 주의해 주세요. 화상 입을 수 있잖아요. 아마 70에서 80도 이상 저희들이 열을 가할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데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나서 보면 에탄올이라고 하는 게 있네요. 그쵸? 요렇게 스프레이 용기 안에 들어있어요. 자, 소독용 에탄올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거는 무슨 역할을 할 거냐면 조금 있다가 이 틀에다가도 한번 뿌려서 소독도 해줄 거고요. 그런 다음 우리가 비누를 다 만들어서 여기에 부을 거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부었을 때 위에 거품이 엄청나게 많이 생깁니다. 왜? 비누니까요. 그런데 그 거품에 얘를 축축 뿌리게 되면 거품이 싹 사라져요. 그래서 거품을 사라지게 하는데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에탄올. 우리는 흔히들 알코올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그래서 이걸 사용을 할 거고요. 아, 하나의 팁을 또 드리자면 저희가 비누를 다 만들고 나도 사실 이게 좀 많이 남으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쓰시면 될까요? 집안 곳곳에 살균 소독하고 싶은데 뿌리셔도 되고요. 들고 다니시면서 손에다가 소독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바로 에탄올이 들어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들어있냐면 이렇게 투명한 액체가 들어있는데 다들 가지고 계시죠? 뭐라고 쓰여있냐면 글리세린이라고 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글리세린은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보습제예요. 얘가 안 들어가면 비누가 촉촉하지가 않아요. 특히 지금 가을, 겨울로 갈수록 피부가 건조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비누 베이스에는 글리세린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저희가 요 글리세린을 넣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 수 있는 비누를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글리세린도 들어있고요. 또 하나, 우와, 색깔이 이렇게 갈색 나는 거 있죠? 뭐라고 쓰여 있어요? 이엠원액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와, 그래요. 자, 이엠원액이 도대체 뭔가? E라고 하는 게 effective, 유용한, 유익한 이란 뜻이고요. M이라고 하는 게 microorganism, 우리나라 말로 하면 미생물이에요. 그러면 유익한 미생물이 되겠죠. 이 유익한 미생물들이 약 80여 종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아, 그러면 도대체 여기 안에 들어있는 미생물은 도대체 뭐가 제일 많냐? 효모라고 하는 게 제일 많습니다. 효모 많이 들어보셨죠? 발효의 엄마란 뜻인데요. 이 효모는 이스트라고도 불려요. 영어로는. 그 뜻은요, 끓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양조장이나 예전에 이렇게 술독 같은데 술을 빚을 때 술독에 귀를 이렇게 대시면 뻑뻑 소리가 나거든요. 이 뻑뻑 소리가 나는 게 바로 끓는 소리와 동일하다 해서 이름이 이스트. 우리나라 말로는 효모라고 부르는 애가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자, 이 효모가 들어있으면 도대체 뭐 해주냐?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지고 밝게 빛납니다. 그 일명 SK2라고 하는 화장품 아세요? 그 화장품 피테라라고 하는 게 되게 유명한데요. 그 피테라가 바로 효모예요. 그러면 효모가 많이 들었으니, 피테라가 많이 들었으니까 피부가 굉장히 부들부들해지고 촉촉해지고 밝게 빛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EM이라는 걸 사용을 할 거고요. 특히 이 EM이 어디에 제일 좋냐? 곰팡이를 없애는데 최고예요. 몸에도 곰팡이가 생긴다? 오? 어디에 생길까요? 발이요. 우리가 무좀이라고 부르는 게 바로 몸에 생기는 곰팡이거든요. 곰팡이 없애는데 최고예요. 그리고 피부, 요즘에 환절기라서 피부가 거칠어지고 가렵고 여기에 막 습진 같은 게 생겼어요. 그걸 가라앉히는 것도 EM이 최고예요. 자, 그래서 비누에 이걸 꼭 넣어야겠죠. 그래서 바로 이 EM을 넣어가지고 만들어줄 거고요. 이 EM에 들어있는 최고로 많은 애가 효모, 그 다음이 유산균, 그 다음이 광합성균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그 이외에 좋은 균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비누를 만들어서 뭘 언제 쓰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세수할 때 폼 클렌징 쓰지 마시고 요거 한번 써보세요. 얼마나 촉촉하고 좋은지 몰라요. 몸에 바디워시 대신 한번 써보세요. 얼마나 촉촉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 EM이 들어가는 친환경 비누를 만들어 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들어있는 게 바로 피마자 오일이라고 쓰여 있죠. 아주까리라고 하는 식물의 열매를 꾹 짜면 얘를 얻을 수 있는데요. 예로부터 피부병, 버짐, 그리고 하얗게 튼 살 이런 걸 없애는데 굉장히 유명한 기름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요 기름도 넣어볼 거예요. 자, 그리고 비누에 좋은 향이 나면 기분도 너무 좋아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먹는 오렌지 있죠? 오렌지. 그 오렌지의 껍질을 딱 까서 그 껍질을 꾹 짜면 밑에는 물이, 위에는 기름이 뜨는데요. 그 기름을 모아놓은 바로 오렌지 오일을 넣어가지고 비누를 만들어 볼 거예요. 기대되시죠? 자, 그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만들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바로 이 비누를 잘라주셔야 되거든요. 비누를 깍두기 모양으로 자를 건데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칼이에요. 칼. 집에서는 그냥 주방용 칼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 사용하신 다음에 깨끗이 닦기만 하면 되니까 안심하고 칼을 쓰세요. 자, 비닐을 벗긴 다음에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닐째 이렇게 잘라주거든요. 그래서 비누 한번 잘라볼게요. 힘을 좀 많이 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누를 잘라볼게요. 자, 절반을 나누고 나면 사실 까기가 더 쉬워져요. 이렇게 쭉 깔 수가 있죠. 자, 비누를 싹 까줍니다. 비누를 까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비누가 이렇게 나오죠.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비누를 깍두기 모양으로 잘라주시는데요. 깍두기가 작을수록 더 잘 녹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될 수 있는 대로 좀 작게 잘라준다 생각하시고 깍두기 모양으로 요렇게 요렇게 잘라주세요. 자, 자른 것들은 어떻게 여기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스탠비이커 또는 냄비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저희 이거 다 녹여서 사용할 거니까요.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넣어줍니다. 깍두기처럼 잘라주세요.
다들 집에서 아이들하고 잘 하고 계시죠? 아이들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엄마들이 좀 봐주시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렇죠. 나머지도 다 잘라볼게요. 잘게 자를수록 잘 녹아요. 그러니까 잘게 잘게 잘라주세요. 아, 잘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의외로 잘 잘리죠? 비누들이 좀 잘 잘릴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할 일, 열을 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불을 제일 세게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핫플레이트는 좀 늦게 끓어요. 그런데 집에 있는 가스레인지는 굉장히 빨리 끓고 막 불이 날 수도 있으니까 타거든요. 그러니까 늘 옆에서 계속 항시 어디 가지 마시고 녹는 걸 잘 봐주세요. 그리고 꼭 조심해야 될 거, 아이들의 손이 닿으면 안 되니까 아이들이 손이 닿지 않게끔 화상에 주의해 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잘라가지고 녹이는 데까지 시간이 좀 꽤 걸릴 겁니다. 빠른 데는 한 5분이면 되겠지만 얘도 좀 늦거든요. 그러면 한 10분 정도 기다리셔야지만 비누가 녹을 거예요. 그래서 비누가 녹는 모습은 저희가 이게 좀 반 정도 녹았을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따라와세요. 자, 이렇게 다 녹으셨나요? 그러면 냄비를 자, 이제 뜨거운 데서 바닥에 놓아주세요. 이때 너무 뜨거우니까 이렇게 받침대를 두시면 더 좋겠죠? 자, 여기에 이제 하나씩 넣어 볼 거예요. 아까 설명드렸던 이엠원액, 되게 중요한 애였죠. 그래서 이엠원액을 넣어 볼게요. 자, 뚜껑을 열고 다 넣어주세요. 튀니까 가까이 들이대서 넣어주시면 더 좋겠죠?
자, 그 다음에는 글리세린이라고 하는 보습제도 넣어볼게요. 피마자 오일, 피부 습진, 버짐 이런 데 굉장히 좋다 그랬죠? 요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다 넣어주세요. 다. 요렇게 다. 네, 다 넣어줄게요. 자, 피마자까지 요렇게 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아로마 오일을 넣어줄 건데요. 아로마 오일은 여기에 있는 걸 다 넣을 거니까 이렇게 기울이셔서 똑똑똑똑 떨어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다 떨어질 때까지 넣어줄 거고요. 너무 높이서 넣지 말고 가까이 들이대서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잘 넣어주세요. 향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오렌지 향이 사람을 굉장히 기분 좋게 합니다. 거기에 피부도 생기 있게 만들어줘요. 다 넣네요. 자, 그런 다음 집에 있는 수저 있으시면 수저로 천천히 살살 저어주세요. 너무 빨리 저어주시면 안 돼요. 저희 요리 시간 아니에요. 막 거품 나도록 해주시게 되면 나중에 거품이 잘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 자, 넣을 때는 가까이 이렇게 들이대서 넣어주시면 튀지 않고 좋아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부어보세요. 이렇게 비누틀에 끝까지 넣어볼게요. 이렇게 붓는 거 보이시죠? 비누틀에 부어주세요. 다들 잘 붓고 계시죠? 잘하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다 부어주세요. 다 부어주시면 돼요. 다 부어주셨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이 있어요. 바로 알코올을 이용을 해서 쭉쭉 거품에 뿌릴 거예요. 이렇게 쭉쭉. 자, 거품에 알코올을 쭉쭉쭉쭉쭉 이렇게 뿌려주시는데, 이렇게 뿌릴 때는 코에서 좀 멀리 이렇게 뿌려주세요. 가까이 들이대면서 알코올 냄새를 맡으시면 호흡기에 별로 좋지가 않아요. 멀리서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럼 거품이 싹 사라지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굳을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굳는데 약 30분, 많게는 거의 50분까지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
비누가 남았는데 어떡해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요 비누를 뺀 다음에 한 번 더 녹여서 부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조금 이따 굳으면 한번 빼보도록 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분사. 자, 이렇게 알코올을 뿌릴 때는 코에서 좀 멀리.
자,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비누 다 굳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딱딱하게 굳었으면 몰드를 잘 벌려주시고 이렇게 빼보시면 이야, 비누가 만들어졌죠? 비누 만들기 너무너무 쉽죠? 자, 이렇게 비누를 만들어서 사용해 주시면 환경에도 그리고 우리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집에서도 이렇게 이엠비누 만들어 보시고요. 이외에 비누 만들기 말고도 다른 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에코살림에서 운영하고 있는 마녀나나TV라고 하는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다른 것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들 예쁘게 만들어서 사용해보세요. 다들 안녕히 계세요.